국내산 100% 파주 장단콩으로 직접 만든 청국장, 순두부 두부, 돌솥 콩나물밥. 안녕하세요. 오늘도 맛집에 왔습니다. 맛있게 먹고 싶을 때는 찾아오게 되더라고요. 청국장도 바글바글 끓어서 너무 맛있고요.
아유, 우리 서울은 사람 태반이야.
오늘도 맛있게 비벼보겠습니다.
우리 서울은 사람 태반이고.
11년이 되셨다고 하네요.
우리가 갈 사람 없으면 둘이서
그래, 1년에 4번 가면 되겠어.
한 5일 동안 가서 2개 정도 한 5번.
근데 필리핀은 안 가셨네?
아니, 아직 결정을 안 했는데.
우리 갔다 오셨냐? 그 필리핀 한번?
아니, 올해는 안 갔어요. 올해 그래서 11월인가 봐. 11월에 가게 되면
1월이잖아.
아직 우리 좀 다른 일 때문에 이것저것 하고
음식점이 맛있으면 되는 거죠.
11월에 가서 한 보름달 되니까
필리핀을 또 지난주에 간다고?
아니, 배로 지름길. 한 6, 7개월이 있을 때 나가면
구미에 맞게 청국장과 간장으로 비빌 거예요. 물 좀 불게요. 물 좀 붓고
별로 깊지도 않대, 갔더니.
밥 한 끼가 너무 중요한 거 아시죠? 밥 한 끼인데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간장 넣어서 비빌 거예요. 간장을 넣어서
받아먹는 게 맛있네.
비비고 나머지는 청국장으로 비빌 거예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탈리아 가려면
콩나물밥,
미리 해놓고 가야겠네.
어디?
구정에 거기 가려면.
솥콩나물밥이에요. 솥콩나물밥.
아니, 아니.
감사합니다.
구정.
소소하나 소소해.